남북이 평양에서 십사 선언 십일 주년 공동행사를 열고 판문점 선언과 평양 공동선언을 이행해 나가자고 합의했습니다. 평화, 번영, 통일의 새 역사를 쓰자며 채택한 남북의 공동호소문, 유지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칠 년 정상회담에서 십사 선언에 합의한 지 십일 년 만에 남북이 오늘 처음으로 공동행사를 열었습니다. 남북은 오늘 평양 인민문화궁전에서 십사 선언 십일 주년 기념 민족통일대회를 열고 공동호소문을 채택했습니다. 남측에서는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조명균 통일부 장관 등 방북단 백육십 명이 참가했으며, 북측에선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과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남북은 공동호소문에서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공동선언을 철저히 이행해 평화와 번영, 통일의 새 역사를 써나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호소문은 또 우리 민족의 운명은 스스로 결정하는 새 시대를 전진시켜 나가야 한다며 전쟁 위험을 종식시키고 핵무기와 핵 위협이 없는 평화의 터전으로 만들어 나가자고 덧붙였습니다. 조명균 장관과 리선권 조평통 위원장이 만나 사실상의 고위급 회담이 열리면 판문점 선언과 평양 선언 이행에 대한 협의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통일부는 십사 선언 행사 비용을 민관 공동 부담으로 대북 제재 틀 안에서 실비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유지향입니다.